내가 뭔가에 도전을 하고 내가 뭔가를 움직이고 뭔가를 하려고 투자 투기 같은 것도 덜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
네.
이분들도 운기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으니 그래도 삼재는 삼재야.
음,
조금 아무리 내가 운이 좋아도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조금 더 확인하고 요렇게 찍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2025년 하반기에 돼지띠 분들의 운세가 어떠할지 한번 여쭤보려 와봤고요.
네네.
돼지띠 분들도 선생님이 보셨을 때 좀 좋은 부분이라던가 조심해야 될 부분들 뭐 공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올해 을사년에 또 들어오는 또 삼재띠다.
음,
아이고, 삼재띠인데 그래도 돼지분들 있잖아. 삼재라고 해도 있잖아. 나쁘지가 않단다.
음,
괜찮은 삼재에 들어가는 거고,
네,
복삼재라고 해도 괜찮을 정도로 나쁘지 않은 삼재띠 중에 하나다.
음,
근데 돼지분들이 지금 올해 을사년에 초반에 조금 좋은 일들이 조금 더 많은 걸로 보여. 근데 하반기가 좀 울지될란가 좀 둘러보자 하니 구설수, 인간 조심해라.
네,
그렇게 나와. 그런데 내가 돼지띠 분들 삼재라도 괜찮다 그랬잖아.
네네.
이 나오 삼재라도 우리 괜찮아라고 방심하다가 인간 구설에 뭐 속 시끄러운 일들이 생길 우려가 많다라고 나와.
음. 아, 그럼 좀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렇죠. 자, 그런데 돼지분들 중에 좋으신 분을 또 꼽아줘야지.
음, 네.
응. 좋은 분과 나쁜 분을 또 추리줘야 우리가 본인들 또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내가 이 나이에 이 띠에 해당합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귀를 쫑긋 세우세요.
음,
<laughs> 43살 계생분들, 상당수 좋은 일들이 많았다.
음,
금전에도 좋은 일이 있었고 매매가 된 분들도 있으시고, 직장으로 해서 승진이 돼서 금전의 이득을 보신 분들이 많다라고 나온다.
네. 음.
계생분들, 많은 띠 중에도 계생분들이 많이들 받아먹었네.
오, 음,
그렇게 나오시고,
네네.
다음으로는 55세 신해생 돼지분들 많이도 참으로도 많이 힘들다.
음,
우리 신해생 돼지분들은 금전에도 힘들고 인간에도 힘들고 마음고생, 정신적으로 고생이 조금 많으신 띠 중에 하나다.
음,
그래서 이분들은 어쩌든지 간에 숨지 말고 나와서 활동을 하세요.
네.
이 신해생분들이 돈이 있으신 분들이 많았다.
음, 어,
그런데 돈은 있었다마는 지금 한 2, 3년 전부터 조금씩 힘들기 시작했어요. 이러신 분들이 더러 있는 걸로 보인다.
네네. 네네.
그래서 신해생분들 어쩌든지 힘내시고 요 고비만 잘 넘기시라고 하고 싶어. 응.
어,
그렇게 들어온다. 그래도 이 많은 띠 중에 이 두 띠가 조금 좋은 띠와 나쁜 띠, 조금 힘드신 띠로 구분이 되네.
음, 어,
요 두 띠분이 조금 내가 볼 때는 신경이 많이 쓰인다. 왜냐면은 계해생 같은 경우에는 좋다고는 하지만 돈의 운기나 이런 건 좋다 하지만은 내가 너무 좋은 게 내가 기고만장하다 보면 내가 코다칠 일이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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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저거 계해생분들 조금 많이들 조심들 하셔야 돼. 아무리 좋다고 하지만 뛰고 구르고 날뛰다가 코다친다 분명히.
음. 운기가 좋을 때도 실수 한 번으로 무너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사람 하나 잘못 알고 그리고 내 말 한마디에 내 신뢰도가 깨지고 그럴 수가 있어.
네. 음,
그러니 조심해야 되고, 신해생 돼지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도 힘들고 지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조금 부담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로 보인다.
음, 네네.
그리고 신해생 돼지분들이 뭔가 정리 정도, 매매나 내가 뭐 정리를 해야 되고 팔아야 될 거, 사야 될 물건보다는 팔아야 될 게 많다.
음, 어,
그래서 그거를 조금 정리하시고 나면 신해생분들은 좀 괜찮다. 그리고 요 지금 안 좋은 운기 때는 약간 내가 조금 쭈그리고 계시다가 조금 쉬어가는 타임이다 생각하시고 조금 쉬시다 보면 내년 운기를 조금 봐야 되겠다.
음, 네.
우리 신해생들 분들은.
음,
내가 내년에 신해생분들 꼭 봐줄게.
음,
이분들 조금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아픈 그게 많다. 근데 올 한 해는 조금 그럴 거니 조심하시고 하반기에
네.
조금 몸살이란다 주춤하시고 조금 쉬어가래.
어, 음,
그동안에 너무나 또 고생했고 신해생분들이 가진 게 좀 많았을 거라 그러잖아.
음, 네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이들 고생을 하셨는데 지금 조금 쉬어가세요.
음, 음,
그러면 내년 운기에는 더 괜찮을 거다, 올해보다.
어,
그렇다고 올해 막 너무 안 좋아요 이런 건 아닌 걸로 보이거든.
네네.
내 마음, 정신 이쪽이 조금 많이 힘들지 않나라고 들어와.
음, 알겠습니다. 이게 좋은 운기가 들어온다고 해서 무조건 다 전체적으로 좋을 수는 없나 봐요, 선생님.
그렇죠. 그리고 을해생 돼지띠 31살 이분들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 홍기가 들어온다.
네, 네. 오,
내 가족 내 세 식구가 자꾸 숟가락이 늘어나고 요렇게 들어와.
네. 음, 이건 또 경사네요.
그렇죠.
음,
응. 많이 좋네.
음,
그리고 기해생분들, 돼지분들, 이분 67세거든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돈을 자꾸 굴리는 재테크하고 돈 굴리는 게 보여.
오.
내가 좀 있는 거에서 그래도 그 있잖아. 노장은 아직 안 죽었다 이라고 막판 스퍼트.
아, <laughs> 바쁘게 바쁘게.
<laughs> 그래서 내가 뭔가에 도전을 하고 내가 뭔가를 움직이고 뭔가를 하려고 투자 투기 같은 것도 덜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
아, 네. 네네.
이분들도 운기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으니 그래도 삼재는 삼재야.
음,
조금 아무리 내가 운이 좋아도 삼재는 삼재기 때문에 조금 두터가고 확인하고 요렇게 찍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돼지띠 분들 전체적으로 한번 하반기 운세 저희가 한번 봐봤는데, 이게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고 또 무조건 좋기만 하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뭐든지 그렇잖아. 우리가 나도 현재 무속인이지만 무속인 선생님 말만 들을 건 아니잖아. 죽으라면 죽고 살아라면 살할 거 아니잖아.
음, 음,
그래도 상황 판단이나 모든 선택은 당사자에게 있으니 그래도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 말씀을 좀 듣고 참고를 해서 어떠한 쪽이 나한테 유리할까라고 판단을 빨리 하셔서 참고를 듣고, 요즘에 방송들 많잖아.
음, 음, 음. 네.
거기서 상담하든지 뭐 영상을 보고 움직이시든지 좀 봐서 이렇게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어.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